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공학경영 이 주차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공학도와 경영 마인드 첫 시간의 수업이 되는데요. 어, 공학도와 씨이오는 어떤 관계가 있나, 그리고 공학도가 어떤 경영 마인드로 무장해야 되는가 하는 그런 주제로 같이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어, 공학도와 씨이오라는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아, 우리 어, 대학에서 먼저 대학의 본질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되는데요. 아, 이 대학은 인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그런 아, 본질을 가지고 있고 그 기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그 대학의 그 본질은 결국은 학문적인 열정과 교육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는 학생과 교수의 공동체가 바로 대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교육 기회를 균등하게 제공해 줘야 되고, 아, 그리고 사회가 필요로 하는 그런 능력을 가진 직업인을 양성하는 것이 바로 대학의 본질이요, 그 기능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자, 그렇다면은 이제 대학인의 본질은 뭐냐라는 거죠. 대학인의 본질은 아, 그 지식인이고 문화인으로서 요구되는 기본적인 소양을 준비해 있어야 된다. 과 아, 전문적인 직업인으로서 필요한 지식과 기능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이 동양의 고전 중 하나인 그 대학이라는 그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어, 대학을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가 하면, 그러니까 그 소위 말해서 대학생이라고 하죠. 대학생, 대학인은 어, 어, 명명덕하고 지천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다시 말해서 그 대학인이 되는 것은 하늘의 명을 받았고, 아, 그 명을 받은 대학인들은 세상을 밝히고 그 세상을 밝히기에 앞서서 자기 자신을 밝혀나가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바로 대학인이다. 아, 이런 아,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대학인으로서 어떤 어, 자세를 가지고 어, 대학 생활을 해야 될지를 한 번 더 정리하는 그런 어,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는 그 씨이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그림에서 어, 나왔던 사람이 누구죠? 예. 마이크로소프트 회사를 만든 빌 게이츠라는 사람이죠. 그래서 어, 이, 이 빌 게이츠가 아이티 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의 씨이오인데, 이 씨이오라는 것은 결국 최고 경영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고, 아, 이것은 이제 에, Chief Executive Officer라고 어, 영어로 씨이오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이 씨이오는 어, 기업의 중요한 전략을 수립하고 전반적인 경영 활동을 관장하는 가장 높은 지위의 최고 경영자를 씨이오다라고 얘기를 하고, 좀 더 넓은 의미에서 어, 씨이오는 어, 민간 기업은 물론이고 어, 정부 조직이나 공기업, 비영리 기관까지 경영이나 관리 활동을 수행하는 모든 조직의 최상위 관리자나 중심적인 최고의 리더를 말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학도들이 씨이오로 진출하는 경로를 보면은 먼저는 이제 씨티오가 되겠습니다. 테크놀로지죠. 그래서 씨티오는 이제 최고 기술 책임자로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씨아이오입니다. 인포메이션입니다. 최고 정보 책임자가 아, 되고, 자, 그 다음에 씨아이엔오라고 해서 이노베이션입니다. 최고의 혁신 책임자로서 일을 하다가 공학도가 이제 최고 경영자 씨이오로 어, 진출하게 되는 그러한 경력 사다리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번 장표에서는 씨이오의 경력 사다리의 구조를 한번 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최상층의 씨이오가 이렇게 있으면 아, 그 어, 밑단에 아, 씨아이엔오, 아, Executive, 아, 그 이제 최고 경영자가 되기 직전에 혁신 최고 책임자가 되죠. 아, 그 다음에 그 씨아이오가 바로 어, Chief Information Officer라고 해서 최고 정보 책임자가 되는 겁니다. 자, 요것을 우리가 지도자급에 속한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종합관리자라고 해서 씨오오라고 하는 그런 단계가 있고, 어, 그 밑단에 보면 이제 이공계 계열의 에, 경로, 그 다음에 사회과학 계열의 경로로서 씨이오의 경력 사다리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에 입사를 하게 되면 어, 이 단계가 되겠죠. 공학도들이 이제 리서치, 연구자가 되었다가 연구자가 이제 연구개발 디렉터가 되고, 그 다음에 어, 기술 최고 책임자가 되겠죠. 이쪽 편단에는 이제 어, 그 샵 매니저에서 plant manager, 피엠이죠. 그러다가 씨아이오가 되고, 이렇게 해서 어, 씨오오로 승진을 하게 되죠. 반면에 이제 사회과학의 경력 사다리는 보통은 이제 실무 관리자로서 어, 파이낸스 매니저라든지 마케팅 매니저라든지 뭐 세일즈 매니저 아니면은 뭐 personnel 어, 매니지먼트, 그다음에 organizational management, 뭐 이러한 그 각 기능별 경영과학에서 이야기하는, 경영학에서 이야기하는 아, 그러한 각 기능별 실무 관리자가 되다가 그 다음에 씨에프오, 어, 자, 재무관리 총책임자가 되죠. 자, 그 다음에 마케팅 총책임자가 씨엠오, 씨엠오가 되죠. 자, 이렇게 승진을 하다가 아, 이게 씨오오라고 하는 이러한 종합관리자, 아, 글로벌 매니저로 발돋움을 하게 됩니다. 자, 아, 근데 이제 여러분들 우리가 공학 경영을 배우는 핵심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통상적으로 공학도들, 이공계에 있는 사람들은 이 사회과학을 잘 모른다라는 이야기가 되고요. 어, 특히나 이제 경영학 분야의 지식이 조금, 어, 그 약하다 하는 그러한 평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이공계의 학생들이, 어, 이 경영학을 배워야 되는 그러한, 아, 그 배경이 되는 거죠. 왜냐? 아, 씨이오로, 어, 최고 경영자로 승진을 하는 케이스가, 아, 이공계 출신들이 훨씬 더 이렇게 많아지고 있는 그러한 시대에, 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력 사다리를 잘 살펴보면은 반드시, 아, 이공계 출신들도 종합관리자가 되어지고 이 사회과학계의 여러, 어, 학문 분야도, 어, 두루 알고 있어야 되겠다. 아, 그런, 아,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기능 관리자로서의 공학도입니다. 아, 이것은 어, 우리가 그 다기능 관리자라는 것은 이제 공학도들도 여러 가지 어, 그 경영 시스템을 알고 있어야 된다. 경영의 여러 기능들을 알고 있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점선 하단에 보면 경영 시스템이 있고 점선 상단에 보면 어, 사회의 리더라 해서 산업과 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에, 경영 시스템을 한번 잘 보면은 어, 전략 기획, 그 다음에 의사결정이 일어나기 전에 어떤 시스템에서 먼저 일처리가 일어나냐 하면 이겁니다. 아, 소위 말해서 경영 시스템의 하위 dimension이 아, 프로젝트 관리자, 원가 관리자, 마케팅 관리자, 사람 관리자, 지식 관리자, 뭐 생산 운영 관리자 등등의 경영 시스템이 존재하고 있고, 그 윗단에 이제 이런 것을 총괄해주는 전략 기획과 아, 그 다음에 의사 결정을 어, 해주는 그러한 조직의 씨이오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게 상단에 보면은 아, 이러한 아, 그 경영 시스템의 조직을 설계하는 organization designer가 아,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윗단에 보면은 산업을 분석하는 그러한 아, 분석가가 있고, 아, 이것이 이 사회의 리더로서 그 산업과 시장을 선도하는 그러한 아, 그 관리자로서의 공학도가 아, 위치하고 있다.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아, 공학 경영을 공부해 두는 그러한 아, 그 이유가 아, 이 다기능 관리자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아, 필수적으로 경영 공부를 해줘야 된다. 아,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유수의 대학에서는 아, 국내의 유수 대학에서는 공학교육혁신센터라고 하는 것을 기관을 두어서 어, 각 대학에 입학하는 많은 공대생들에게 이 공학 경영이라는 수업을 어, 필수로 이수하게 하는 그런 어, 대학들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아, 경영 마인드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공학과 경영학이 멀어진 시대라고 어, 타이틀을 달았는데요. 어, 이것은 에, 공학과 경영학이 분리되어지는 그 이유가 어, 지식 자체가 다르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분리되어지고 그 다음에 그 분야가 다루는 지식 체계와 접근법이 다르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분야의 목표와 기본 전제가 차이가 있다. 그래서 어, 이것을 잘 설명해 주는 어, 그 이론이 블랙박스 이론이라고 해서 어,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로젠버그가 말한 그러한 블랙박스 이론입니다. 즉, 아, 공학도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고 경영학자, 경제학자들은 어디에 관심이 있느냐를 이 블랙박스 이론으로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시스템이라고 할 때 input, processing, output 이렇게 또 피드백이 일어나는데, 아, 여기에서 경제학자와 경영학자들은 인풋과 아웃풋에 아주 관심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공학도들은 어, 결국 어, 이 박스 안에 있는 어, 그러니까 transformation, 아, 이제 저기 transformation, 어, 이제 이게 뭐냐면 아, 변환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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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어, 구성이 되어져 있고 어떤 변화로서 어, 이것이 작동이 되어지는가 하는 그러한 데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바로 공학자로서 이 블랙박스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주 관심이 있다. 아, 이렇게 주장을 한 것이 바로 천구백팔십이 년에 로젠버그에 의한 블랙박스 이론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초점이 조금 다르다라는 것이 이 공학과 경영학의 그 차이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공학과 경영학이 만나는 시대인데, 에, 공학과 아, 사회과학의 진화론적 상호관계를 보면 어, 제일 먼저 어, 우리가 종교 시대에서는 이제 하나로 통합이 되어진 그런 사회가 있었죠. 자, 그러다가 종교와 과학이 분리되는 어, 결정적인 것이 이제 르네상스, 문예 부흥이라고 하는 아, 그런 중세에 있었던 그런 아, 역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종교와 과학이 분리되면서 어, 또 구체적으로 인문과학과 사회과학, 어, 다시 말해서 인문과학과 자연과학이 에, 크게 대별이 되어졌고, 또, 어, 이것이 더 확대가 되는 시대가 이제 인문과학은 철학과 문학과 역사학과 뭐 경영학과 이런 식으로 쭉 분리가 되어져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이것이 또 응용이 확대되어지면서 사회과학이라고 하는 아, 그러한 분야로 발돋움하게 되었죠. 자연과학 역시 이제 인문과학과 분리되어지면서 세분화가 일어나는데 수학, 물리, 화학, 생물학으로 분리되었다가 또 이것이 응용 확대가 되어지면서 공학이라는 분야가 생겨났고, 이 공학이 이 사회과학, 어, 구체적으로 경영학과 관계가 되어지는 이 연계 프로세스를 거치면서 이제 공학과 경영학이 연계의 시대가 되어지는, 아, 이러한, 아, 그 사회가, 아, 우리 앞에 펼쳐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점 이에서 우리가 공학과 경영학이 만나는 시대에 이제 진화론적인 상호관계를 보면 제일 먼저 통합의 시대죠. 어, 종교에 의해서, 어, 통합이 일어나는 그러한, 어, 시대를 말합니다. 대표적인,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어, 그 예술가이면서 또한 과학자고, 어, 그런 그 시대가 바로 통합의 시대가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리의 시대에는 이제 종교와 과학의 분리가 일어나죠. 자, 이렇게 코페르니쿠스라든지 갈릴레이라든지 뉴턴과 같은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과학으로 별도로 분리되어지는 시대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확대의 시대가 되죠. 어, 여기서 이야기하는, 어, 철학, 문학, 역사, 수학, 물리, 화학 등등으로 세분화되어지다가 또 이제 연계가 일어나는, 공학과 사회과학의 연계가 일어나는, 예를 들어 보면 이제 기술 경영이라고 해서 한 분야가 있는데, 이것은 공학과 경영학이 합쳐져 있는 학문 분야가 바로 기술 경영이다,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의 많은 대학에서는 이제 기술 경영 전문 대학원, 이러한 전문 대학원도 만들어서 학문을 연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점 삼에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경영학의 발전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경영학은 독일 경영학과 미국 경영학으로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데, 이 미국 경영학의 발전 단계를 참조해 보면은 이십 세기 초 그리고 이제 일 차 세계대전 때까지는 생산관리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차 세계대전 때까지는 이제 조직관리로 사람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관심이 있었고, 아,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대 말에는 이제 마케팅 관리의 시대가 열렸다가 천구백칠십 년대는 이제 기획 관리, 자, 이 기획실이 중요해졌다 하는 그러한 시대가 칠십 년대. 그리고 이제 칠십 년대 후부터 현대 이르기까지는 전략 경영의 시대로, 어, 전략 경영이 중시해진, 어, 그러한 시대에 경-, 미국 경영학이 발전해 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영학의 기능적 구성을 보면은, 어, 경영학은 이와 같이 한 일곱 개 정도의 카테고리로, 어, 경영학의 기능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가, 아, 생산관리라는 분야. 어, 소위 말해서 이 경영학의 기능적 분류는 경영학의 세부 전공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생산관리, 예, production management. 두 번째가 아, 마케팅 관리, 마케팅 매니지먼트. 세 번째가 재무관리, 파이낸스 매니지먼트. 네 번째가 회계관리, accounting management. 다섯 번째가 인사관리, personnel management. 여섯 번째가 조직행위론, organizational behavior. 그 다음에 일곱 번째가 경영 전략, business strategy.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 어, 최근에는 이제 여기에 에, 그 경영정보 시스템이라고 하는, 어, 엠아이에스라고 하는 그러한 분야도, 어, 경영학으로, 경영학의 주류 기능으로, 어, 많이 편제해서 학문 체계가, 어, 만들어지고 있다. 아, 또 확대 발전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기에 경영정보 시스템이라고 하는 엠아이에스를 그 기능에 하나 추가해 주는 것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아, 그 다음에 이제 경영학을 이제, 에, 그 나눌 때에, 어, 그 과정 관점에서 보면은 기업의 활동을 몇 단계의 핵심적 경영 프로세스로 정의한 다음에 그 각, 아, 프로-, 어, 단계를 경영학의 주제로 연결 지을, 지을 때 우리가 쓰는 방식이, 아, 경영학의 과정적 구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걸, 아, 피디에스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따라합시다. 피디에스 방식. 예, 잘했습니다. 아, P는, 어, 계획 단계에 대한 아, 플래닝 단계입니다. 먼저 어, 액션을 취하기 전에 아, 계획을 먼저 한다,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아, 계획에 따라서 실행을 시키는 doing 단계입니다. 그리고 doing이 끝나고 나면 반드시 평가 단계에 대한 분석이 일어나는데 이것을 seeing 단계다 해서 앞에 이니셜을 따서 피디에스 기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경영학을 공부한 사람은 경영학의 과정적인 구성인 이 피디에스 기법에 의해서 많은 일처리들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학습을 하거나 어떤 프로젝트를 하거나 시험 공부를 할 때에 항상 이 피디에스로서 잘 점검을 하면서 일을 하거나 또 공부를 하면은 아주 큰 성과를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현대 경영학에 대한 어, 과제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현대 경영학의 과제는 첫 번째가 이제 새로운 형태의 기업이 많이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전통적인 이런 꿀뚝 산업에서 이제 서비스 산업으로 많은 경영 패러다임이 바뀌었죠. 그래서 지금은 뭐 아이티 기업 이것도 거의 서비스 산업이다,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새로운 형태의 기업이 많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현대 경영학에서 열심히 리서치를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새로운 경영 기능을 관리하는 문제입니다. 새로운 경영 기능은 어, 연구개발과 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인트라넷과 인터넷 기술, 어, 기술 거래 기능 또는 기술 경영, 뭐 특허권 관리, 뭐 이런 등등의 새로운 경영 기능이 많이 등장을 해서 어, 이것들에 대한 어, follow-up이 꼭 있어줘야 된다 하는 것이 현대 경영학의 하나의 과제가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새로운 경영 자산을 관리하는 문제가 숙제로 대두되고 있다. 즉 기술에 대한 관리, 정보에 대한 관리, 지식에 대한 관리, 특허에 대한 관리, 이런 것들이 경영학의 새로운 과제로서 등장을 하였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 새로운 시장과 거래 방식을 관리하는 그러한 문제가 아, 새롭게 대두되었다. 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어, 속속들이 등장을 하고 있죠. 여러분도 알다시피 어, 뭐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어, 여기서 이야기하는 뭐 경매 사이트라든지 어, 역경매라든지 리버스 마켓이라든지 뭐 어, e-market이라든지 G마켓 또는 뭐 어, 크라우드 어, 비즈니스 플랫폼이라든지 플랫폼 매니지먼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새로운 어, 경영학의 그러한 주제로 등장을 하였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 또 현대 경영학의 과제는 외부 환경의 변화에 대응하는 문제가 아, 직접적으로 와닿았다라는 겁니다. 즉 사회적 환경, 윤리적 환경에 따른 어, 기업의 책임 문제, 기후 변화에 대한 어, 그런 책임, 이런 것들까지 어, 우리 현대 경영학의 과제로 어, 대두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여러분, 아, 공학도와 경영 마인드 어, 첫 시간에서 경영학과 공학에 대한 전반적인 어, 설명을 공부를 했습니다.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